자, 한화오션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9월 6일 토요일이고요. 오후 3시 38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한화오션이 금요일 시장에서 마이너스 7%까지 하락을 했다가 결국 마이너스 4.96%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자, 블록딜이 나왔는데요. 1300만 주. 자, 1300만 주의 블록딜이 나왔습니다. 자, 하나 임팩 파트너스가 한화오션 지분 1.4조 원, 1조 4천억을 매각을 하면서 이제 1조 4천억은 마스가에 활용을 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한화오션 보통주 1300만 주 블록딜 방식으로 매각이 됐고요. 자, 마스가 프로젝트 및 재무 개선 용도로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 임팩트 파트너스가 한화오션 지분 전량을 처분을 했습니다. 자, 주가가 지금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블록딜 1300만 주가 나온 거고요. 자, 이렇게 시간의 거래에서 블록딜 방식으로 처분했다고 밝혔는데요. 매각 가격은 10만 7천원. 자, 10만 7,100원에 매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가격은 11만 3천원. 자, 매각한 가격보다는 아직은 높고, 그리고 마스가 프로젝트라는 재료가 살아있기 때문에 주가가 크게 밀리지는 않았지만, 자, 이렇게 상승 추세는 계속 이어지고 있지만 외국인들이 지금 4천억을 여기서 매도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프로그램이 2,700억을 매도를 했고요. 자, 이렇게 외국인이 또 4천억을 매도를 했고, 주가가 단기적으로는 한 번쯤 조정이 10만원 초반대까지는 밀릴 수도 있지 않을까. 자, 이렇게 조심스레 한번 예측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한화오션 보유하신 주주님들께서는 100%는 없습니다. 자, 세상에 100%는 없기 때문에 특히 주식에서는 100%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 조정, 상승 조정은 호재 뉴스가 나오고 어떤 악재 뉴스가 나오고, 자, 이렇게 호재와 악재가 반복이 되면서 주가가 상승을 하는데, 중요한 거는 이 마스가 프로젝트, 자, 엄청난 호재라는 거고, 호재가 나왔을 때 이런 주도 섹터, 주도 테마 이런 주도주 같은 한화오션 같은 종목은요, 호재가 나와서 상승할 때는 좀 길게 상승 기간이 좀 길고 조정을 받을 땐 좀 짧습니다. 자, 이번에도 상승폭은 길었고 조정이 나올 때 좀 짧았다가 다시 한번 긴 상승이 다시 한번 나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대응을 잘 하셔야 되겠죠. 자, 이 한화오션을 언제 매수를 해야 될지, 언제 매도를 해야 될지, 자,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자, 고민 많이 되실 텐데요. 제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한화 측에서는 매각 대금을 한미 간 조선협력 사업인 마스가 프로젝트를 비롯해 신규 우량 투자, 차입금 상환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계획이라고 설명을 했고요. 한화그룹은 지난달 한미 정상회담을 계기로 미국 필라델피아에 위치한 한화 필리조선소에 7조 원 투자하기로 발표를 했습니다. 이번 지분 매각도 이 같은 대규모 투자 재원 마련과 맞닿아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한화그룹 삼형제가 지배한 한화임팩트 수조 원을 이제 확보를 했다. 자, 사용처에 관심이 쏠리고 있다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자, 한화그룹 승계 과정에서 핵심 기업으로 꼽히는 한화임팩트가 갖고 있던 한화오션 지분 전량을 처분하면서 자금 사용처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김승연 한화그룹 회장의 세 자녀가 지분 100%를 가진 한화에너지가 과반의 지분을 가진 회사입니다. 자, 한화임팩트는 이번 매각으로 한화오션에 투자한 지 2년 만에 1조 7천억이 넘는 이익을 거두게 됐습니다. 자, 2년 만에 1조 7천억. 자, 엄청난 이익을 거두게 됐고요. 자, 전자공시 시스템에 따르면 한화임팩트는 블록딜 방식으로 한화오션 주식 1307만 주를 해외 기관 투자자에게 모두 매각을 했다고 하고요. 매각 가격은 주당 10만 7,100원, 총 1조 4천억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블록딜까지 고려하면 한화임팩트는 2년 전 5,250억에 산 한화오션 주식을 총 2조 2,879억에 매각을 해서 1조 7,629억의 차익을 거두게 됐고, 한화오션 주가는 조선업 슈퍼사이클과 미국 해군 함정 유지 보수 정비 MRO 사업 호재로 고공행진을 했다고 합니다.
한화임팩트는 한화에너지가 52.07%를 갖고 있고 나머지 47.93%는 김동관 부회장이 대표이사로 있는 한화솔루션이 들고 있습니다. 한화에너지 지분은 김동관 한화그룹 부회장, 김동원 한화생명 사장, 김동선 한화갤러리아 부사장이 나눠 갖고 있다. 차기 총수가 유력한 김동관 부회장은 지난해 8월 한화임팩트 투자 부문 대표이사에 올라 그룹 장악력을 키우고 있다. 한화승계는 김승연 회장이 가진 한화지분 11.32%가 삼형제에게 넘어가고 형제가 맡고 있는 사업별 인적 분할로 마무리될 전망이다. 이 과정에서 삼형제가 지배하는 한화임팩트, 한화에너지의 기업 가치가 높아지는 게 승계에 유리하다. 한화그룹 관계자는 한화임팩트에 자금이 들어왔지만 특별 배당 계획은 없다. 한화임팩트가 미국에 있는 투자 법인이다 보니 마스가 프로젝트를 비롯한 여러 유망 분야에 투자를 하거나 차입금을 갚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자, 이런 소식이 나오면서 이제 뭐 좋은 소식은 아니라서 한화오션 주가가 밀렸겠죠. 자, 현재 주가가 11만 3천원. 자, 작년 11월 달부터 급등을 했던 조선 대장주인 한화오션. 자, 주가가 조정을 받더라도 다시 한번 상승하고 조정을 받더라도 상승을 해주고 있는, 자, 차트가 정배열로 자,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수익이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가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자, 주식 투자를 할 때는 100%가 없기 때문에 분할로 매매를 하시고 비중을 좀 조절하시는 게 좀 안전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자, 이런 식으로 비중을 조절하시고 분할로 매매를 하신다면은 자, 주가가 내리더라도 큰 걱정 없이 잘 대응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지난 금요일 수급을 보시게 되면은요. 일단 프로그램 2600억을 매도했습니다. 자, 외국인이 4100억 순매도, 자, 기관이 180억 매도. 자, 프로그램 같은 경우 단타성 성향이 짙은 대부분 외국인들이 프로그램으로 매매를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무려 2600억을 매도했습니다.
자, 그리고 외국인이 4,100억 엄청 큰 금액을 순매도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한화오션 주가가 프로그램과 외국인의 이런 대량 매도가 나온 상황에서 자, 어떻게 진행이 될지 궁금하실 텐데, 자, 여러분들께서 한화오션 주주님들께서 자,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 또 어떤 재료가 기다리고 있는지, 그리고 이 마스가 프로젝트 조선업 슈퍼사이클 초호황기, 지금 국내 주식시장에서 가장 돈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 섹터가 이 조선 섹터이기 때문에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대응만 잘 하신다면 안전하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실시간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010-9766-3393번으로 오션 두 글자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릴 겁니다. 자, 얼마 원에 저점에서 매수, 얼마 원에 고점에서 매도. 자, 앞으로 이런 식으로 흘러갈 확률이 많기 때문에요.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안전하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 있습니다. 자, 현재 7,000명 넘게 입장하셨는데 아직 텔레그램 방 입장 안 하신 분들 제 텔레그램 방에 입장할 수 있도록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요. 링크 클릭해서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시면 됩니다. 자, 오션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대응 전략 자료 준비했습니다. 웬만한 증권사 전문가, 웬만한 증권사 보고서보다도 퀄리티 좋게 만들어 놨는데요. 재료 분석, 차트 분석, 수급 분석, 앞으로 나올 호재 일정들까지 완벽하게 분석해 놓은 이 대응 전략 자료도 제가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션이라고 저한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매집주 준비를 했습니다. 대형 세력 매집 종목 준비를 했는데요. 강력한 상승 파동 확실한 종목이고 지지라인 체크했고 바닥 확인했습니다. 목표 수익률은 500% 이상입니다. 바쁜 직장인, 자영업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세력 매집 종목 준비했는데요. 저한테 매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상단의 전화번호 010-9766-3393번으로 매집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종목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렸던 매집주 보시게 되면은요.
한국첨단소재 그리고 오리엔트정공, 자, 이렇게 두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자, 한국첨단소재는 12월 18일부터 1월 7일까지 3주 동안 1699원에서 9370원까지 올랐습니다. 자, 재료는 양자컴퓨터 대장주였고요. 오리엔트정공은 12월 3일부터 12월 13일까지 열흘 만에 1100원에서 7070원까지 올랐었는데요. 대선 테마주 대장주였습니다. 이 종목들 공통적인 건 주가가 상승하기 전에 세력이 매집한 종목들이었고요. 자, 이 종목들이 주가가 크게 상승을 했었고, 제가 이 종목 여러분들에게 일전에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잘 챙기셨습니다. 자, 이번에도 세력이 매집한 대형 세력 매집 종목 준비를 했는데요. 자, 매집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010-9766-3393번으로 매집, 자, 매집이라고 저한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모든 분들에게 제가 무료로 종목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